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진주시 명석면에 나대지로 나온 토지 매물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차량 진입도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서 매매가격 4,600만원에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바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상남도 진주시 명석면 남성리라는 곳입니다. 자, 영상에 보시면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옆으로는 좌측으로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 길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늘 소개드릴 나대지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오래된 구옥이 있었습니다. 그걸 허물고 현재로는 빈 토지로 남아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좌측편에 이렇게 보시면 빈 토지가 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토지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이렇게 자리에 있고 토지 앞쪽으로는 이렇게 뻥 뚫린 시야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현황 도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이렇게 모양은 하나로 되어 있지만 필지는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두 필지 모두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06제곱미터로 약 93평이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가운데쯤 이렇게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측편에 예전에 집이 있었는데 몇 년 전에 다 허물고 현재는 빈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위쪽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이 부분이 남쪽이고 도로 쪽이 동쪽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서쪽으로는 산 아래 집이 한 채 이렇게 있고 저희 토지보다 약간 높게 석축이 쌓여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곳에 컨테이너라든지 농막을 하나 다 이렇게 놓으신다 하시면 이 정도 높이의 전망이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두 필지 사이에 가운데 도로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곳에서 그 표시를 한번 해보면 지금 요렇게 요 부분이 도로부지가 되겠습니다. 약 20평가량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 앞부분의 토지가 63평 정도 되고요. 현황을 도로를 접해 있는 저 부분이 약 30평가량 이렇게 해서 두 필지가 약 93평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실사용 면적은 가운데 도로부지 때문에 약 110평이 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기 앞부분에 보시면 차가 지나다닙니다. 저 부분이 시내버스가 다니는 그 도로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걸어서 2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는 거리감이고, 저희 토지 앞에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에도 1톤 트럭 무난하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지역으로 나대지 토지였습니다. 층고 높게 견고하게 하우스 하나 지으셔가지고 창고 용도로도 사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 자그마한 토지, 이렇게 나대지 매물로서 이렇게 세컨하우스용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진주시 명석면입니다. 자, 이곳에서 지평면 정평리까지도 남성 저수지를 지나면 바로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막히는 도로는 아닙니다. 오늘 보신 토지 93평입니다. 도로부지 약 20평가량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매물이었습니다. 매매가격 4,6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